자, 오늘 그 아홉 번째 시간이죠. 아홉 번째 시간인데 굉장히 중요한 거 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수학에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삼각형의 외심, 내심, 무게중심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이 외심에 대해서 배워보겠다라는 거. 자, 외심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삼각형의 세 꼭지점을 통과하는 이 원을 외접원이라고요. 그 외접원의 중심을 뭐라고 하냐면 외심이라고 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아, 그냥 삼각형의 세 꼭지점을 통과하는 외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하는구나 라는 걸 좀 알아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이 외심은 어떤 특성이 있냐면은 어, 그 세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라는 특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변에서 이 세변의 중심을 이렇게 잡고 이 세변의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수직으로 이렇게 선을 긋는 거지. 이 세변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선을 긋는 거죠. 세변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선을 긋는 거죠. 그러면 이게 딱 외심에서 만나요. 이게 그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외심 작도할 때도 이런 식으로 작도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외심이라는 거는 원의 중심이고 이 꼭지점들이 외접원의 위에 있는 원들, 이 원에 있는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원의 성질에 의해서 원의 중심에서 이 원 위에 있는 어, 점까지의 거리는 다 일정하니까 이 길이가 같겠죠. 그래서 외심에서 가장 중요한 특성은 뭐냐? 외심이라는 거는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라는 거. 그 다음에 어, 이 외심에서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는 모두 같다라는 거. 그 다음에 포인트는 뭐냐면은 얘 이렇게 둘이 합동이야. 이렇게 둘이 합동. 이렇게 둘이 합동. 이것도 이제 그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합동인 거를 밝혀낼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외심은 굉장히 중요하고 이 그림을 뭐 굉장히 여러 번 그려봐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그려볼 건데, 자 보세요. 자, 외심 그림을 자기가 딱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안 보고도 여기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누가 나보고 외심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딱 할, 그릴 줄 알아야 돼. 아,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이 세 꼭지점을 통과하는 이 외접원의 중심이구나. 그래서 외심의 가장 큰 특성은 이 각변의 중점에서 수선을 이렇게 긋고 중점에서 수선을 긋는다. 이 중점에서 수선을 긋는다. 이렇게. 그 다음 이 중점에서 수선을 긋는다. 그러면 이 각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라는 거, 외심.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성은 뭐냐면 이 외심에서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는 원의 반지름으로 모두 같다라는 거. 이렇게 그림을 자기가 딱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둘이 합동이다라는 거. 이렇게. 왜냐면 이거 어차피 그 구십 도고 여기도 구십 도고 그 다음에 빗변의 길이가 같죠. 그 다음에 공통변을 하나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에 의해서 이 둘이 합동, 요 둘이 합동, 요 둘이 합동이다라는 거. 요걸 알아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외심을 이렇게 딱 자기가 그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
아, 그래서 한번 보자. 다음 중 외심을 나타낸 것은 동그라미를 쳐라 라는 거. 이게 수선이긴 하지만 수직 이등분선은 아니거든. 그러니까 외심은 아닌 거죠. 그래서 외심 모양은 그렇죠. 일단은 디귿은 맞겠다. 왜 그러냐면 얘는 이 점에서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니까 이게 외심의 성질을 만족하는 거지. 그 다음에 답은 미음이겠죠. 왜냐면 외심은 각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므로 어, 답은 기역과 미음이 된다라는 거. 대표 문제 한번 해보자. 어, 다음 중 옳은 걸 골라라. 이게 외심이래. 이 원 오가, 아, 점 오가 외심이래. 그럼 외심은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죠. 그러니까 당연히 오에이와 오비와 오씨가 같다. 요렇게 동그라미. 어, 요런 거 외심. 자, 그 다음 대표 문제만 하나씩. 외심이라는 거는 끝내는 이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x가 이겠죠. 요렇게. 뭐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외심은 아까도 말했듯이 요렇게 이게 이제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도 돼. 이게 지금 원의 반지름, 원의 반지름, 그러니까 두 변의 길이 같죠. 그러니까 이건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은 가장 중요한 특성은 뭐다? 밑각의 크기가 같죠. 그러니까 x는 이십오 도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외심 관련된 응용 문제를 한번 풀어봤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개념 십 이어서 해볼게요. 그럼 외심의 위치는 어떻게 되냐? 그 예각삼각형 같은 경우는 이 각변의 어, 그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을 구해보면 이 안에 존재하고, 이게 중요한데 직각삼각형은 이 외심이, 외심의 위치가 이 빗변의 가운데에 존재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직각삼각형에서 이 외심을 작도할 때 어떻게 작도하냐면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이렇게 이렇게 작도를 하고, 여기서도 또 수직 이등분선을 작도하고, 여기서도 수직 이등분선을 작도하면 여기서 만나요. 그래서 포인트는 이건 되게 중요한데, 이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항상 빗변에 어디에 위치한다? 어, 중심에 위치한다. 그래서 이렇게 길이가 모두 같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둔각은 별로 중요하진 않지만 외심이 바깥쪽에 존재한다. 근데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의 중심에 존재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자, 문제 한번 잠깐 풀어보자. 이게 지금 직각삼각형이고 외심이래요. 근데 외심은 이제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당연히 같으니까 x는 사겠죠. 그 다음에 이게 직각삼각형이고 이게 외심이야. 그러면 이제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모두 같으니까 이게 뭔가 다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러니까 어, 지금 여기가 이십오 도면 여기도 이십오 도. 그치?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근데 여기 구십 도래요. 그러면 x에다가 이십오를 더한 게 구십이 돼야 되니까 x는 어, 육십오가 되는 거죠. 뭐 굉장히 간단하죠. 직각삼각형이 외심에서는 굉장히 중요도가 높다. 그래서 오늘 개념 십, 어, 구십 이렇게 해봤습니다. 외심.